여학생 2명과 남학생 3명이 이 놀이기구를 타러 갔대요. 근데 이게 6개 좌석이 있어. 근데 탔어. 재밌겠다. 그래서 자, 이러한 6개 좌석이 있는데 여기에 여학생 2명과 여자 2명과 남자 3명이 탄 거죠. 한 자리는 비어 있는 거고요. 근데 어떤 규칙이 있냐면 여학생 2명은 서로 이웃해야 된다. 그러니까 이 여학생 2명은 서로 무조건 붙어 있어야 되고요. 남자는 2명만 이웃한대요. 그러니까 남자는 어쨌든 이렇게 2명, 1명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거죠. 2명만 이웃해야 된다고요. 그럼 결국 이 상황이 우리가 방금 전에 풀었던 문제랑 상황이 좀 비슷하지 않냐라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누구 먼저 배열할래요?
여자 먼저
여자 먼저 배열하는데 어떻게 배열해? 자리 6개 갖다 놓고요. 직접 케이스 나누라고요. 그럼 케이스 나눈다는 얘기가 그 얘기잖아. 여학생 2명이 처음 두 자리에 이웃하는 경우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케이스랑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케이스랑 또 2명 이렇게 있고 여기 2명 이렇게 있고 둘 이렇게 있는 케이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케이스를 나누는 건데, 근데 이거 다음 케이스는 요 케이스랑 경우수가 똑같지 않겠어? 또 역시?
그래요.
그리고 여자가 끝에 2명이 있는 거는 얘랑 또 똑같지 않겠어? 그럼 결국에 우리는 요거 세 가지만 구해서 그 다음에 대칭성 이용해서 풀면 되는데, 그럼 이거부터 풀어주면은 여학생 2명이 일단 이렇게 있다는 얘기는 남자 3명이 일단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냐면 두 가지죠.
2팩.
2명, 1명 이렇게 되거나 1명, 2명 이렇게 되거나.
음, 네.
그쵸? 그러면 얘는 일단 두 가지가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상황에서 여자 넣는 방법 2팩, 남자 넣는 방법 3팩 이렇게 된다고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자, 이런 경우는요. 남학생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몇 가지냐면, 그럼 무조건 한 명은 무조건 여기 들어가야 돼요.
네.
그 남자 두 명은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똑같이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.
두 가지겠네요.
그리고 여자 배열, 남자 배열 이렇게 되겠네요. 이때 몇 가지죠? 두 명, 한 명 넣는 방법이 네 가지죠. 그죠?
네.
여기 한 명, 둘, 한 명, 둘, 두 명, 하나, 두 명, 하나. 네 가지 곱하기 똑같이 2팩, 3팩. 그 다음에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으니까 이거 곱하기 2, 이거 곱하기 2랑 얘랑 더하면 그게 최종 정답이다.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결국 문제가 이와 같이 뭔가 이웃한다 이웃한다 하다가 좀 복잡하게, 또 너무 복잡하게는 안 나와. 적당히 복잡하게 나오면 그냥 뭐 한 묶음 보고 이렇게 풀지 마시고요. 한 묶음으로 본 거를 직접 자리에 배열하는 케이스를 나눠서 직접 생각해서 풀라고요.